지구가 태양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이건 SF 영화가 아니에요. 백 퍼센트 일어날 미래입니다. 오십억 년 후 태양은 지구를 집어삼킵니다. 천문학자들이 계산으로 확인한 우리의 운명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태양 내부에선 무언가 변하고 있어요. 그런데 태양이 왜 갑자기 지구를 삼키는 괴물이 될까요? 태양 중심부의 수소가 다 타버리면 핵융합이 멈춰요. 그럼 태양이 갑자기 부풀어 오르기 시작합니다. 적색 거성이 되는 거죠. 태양이 지금보다 이백 배 커져서 수성과 금성을 삼키고 마침내 지구까지 닿습니다. 바다는 끓어 증발하고 대기는 날아가고 땅은 용암처럼 녹아내려요. 하지만 오십억 년이면 충분해요. 그때쯤 인류는 다른 행성, 다른 별로 이미 떠났을 거예요. 태양이 지구를 삼키는 날, 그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지도 몰라요. 더 신기한 천문 우주 지식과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